코스트코에서 진짜 좋은데 의외로 모르는 세 가지. 페투치네 생면. 항상 일반 파스타면만 먹다가 생면 파스타면이라 기대하며 사왔어요. 넓적 평평한 모양이고 듀럼밀과 계란으로 만들었네요. 페투치네라는 이름처럼 리본같이 생긴 것도 같고 딱 삼 분 물에 끓여주면 되는데 매번 가는 파스타만 먹다가 넓은 파스타면 먹으니 색다른 맛이네요. 블랙 렌틸콩. 얼마 전 컬러푸드 좋다고 했는데 사실 블랙푸드는 예전부터 챙겨 먹고 있어요. 블랙 렌틸콩이 보여 사왔는데 검정 음식답게 안토시아닌이 풍부해서 항산화 효과에 좋다고 해요. 일반 렌틸콩보다도 훨씬 작은 사이즈인데 알갱이가 작고 단단해서 밥에 살짝 섞어 지으면 씹는 맛이 살아있고 밥맛이 진짜 고소해져요. 피지 모락셀라 냄새 제거 부스터. 분명 잘 빨았는데 냄새나고 특히 수건에서 쉰내나면 참 찝찝하죠. 이게 다 모락셀라균 때문인데요. 이 초강력 캡슐 부스터 하나면 쉰내 걱정 싹 없앨 수 있어요. 귀찮게 삶거나 과탄산소다 넣는 것보다 훨씬 효과도 좋다고 해요. 세탁세제와 함께 한 알만 톡 넣어 사용하면 되는데 단독으로 사용해도 세척력이 훨씬 좋더라고요. 세일 정보 놓치지 마시고 냄새 고민이신 분들 댓글에 남겨주세요.